안녕하세요, 구영입니다. 어제 하장에 그 외곽부 쪽에 그 숙소, 산속에 숙소를 찾아왔는데 지금 정확한 위치도 잘 모르겠고 어제 비 맞고 들어와 가지고 아침에 일출 보러 나왔습니다. 일출 한번 보십시오. 와, 지금 조금 늦은 시간인데, 예, 지금 그 일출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운무 껴가지고 그 아기자 큰 게 유명하고 그런 거지는 않는데 그 아기자기하게 그 여기 다랭이 논들이 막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제가 묵었던 숙소가 저기 이렇게 돼 있고, 오! 달 있다. 와, 달도 있고 물소리도 쫙 들리고, 예, 저쪽입니다. 저 앞에 있는 건 아니고 뒤쪽에 있는 거라서 이렇게 돼 있고, 다랭이 논들 이렇게 돼가 있고. 예. 예. 네, 한국에서 커피 가지고 온 거 내리고 있습니다. 예, 경치 보면서 커피 한잔 하고 가려고요. 옛날에 이런 방식으로 아마 여기서 생활을 하신 것 같죠. 그 여기 이제 지금 숙소로 쓰고 있는데, 요 위에서 이제 생활하시고 밑에 이제 소나 뭐 살림살이들 밑에 농기계들 관련돼서 아마 여기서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어제 뭐 급하게 비 와가지고 도착해, 도착하고 나서 일단 풍경도 찍었는데, 여기 보니까 수영장이 있어요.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물 받아주기로 했는데 물은 안 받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 참. 야, 예, 여기 식당인데 이제 아침에 뭐 이제 세팅하고 계시네요. 어, 또 그네도 하나 만들어 놨고, 네, 여기 뭐 차 마실 수 있게끔. 음, 이게 홈스테이 쪽인가 보네요. 위에 이 층에 이렇게 생활하시고 밑에 이렇게 해서 아침에 이렇게 지금 뭐 불 때우고 계시는데, 불 때워 가지고 밥 이렇게 하시는지 음식 하시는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그냥 침실로 쓰시고, 여기는 화덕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예, 뭐 찌고 뭐 하시는 것 같아요. 특산품 뭐 이렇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야, 여기 밑에는 여기 온천물이 딱 땀물 받아서 이렇게 하는데, 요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경치 보시면서, 예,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했나. 아, 아, 여기서 물을 끓여 가지고 데펴 가지고 이쪽으로 주네요. 여기 호수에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천국의 계단인가요? 계단 하나 만들어 놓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정상에 올라왔고, 어제 저희가 묵었던 방이 이쪽에 있는 방들이고, 밑에는 또, 또 게스트하우스인지 홈스테이인지 이렇게 해서 나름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아, 경치가 너무 좋다요. 잘 안 보이는데 저희가 아, 수영장인데 물만 받아서 아침에 수영 한번 하면서 여기 보면 좋은데, 아, 아쉽네. 예, 어제 물 아침에 받아준다 그랬는데 지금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물 다 채울라나지. 아, 참 환장하겠네. 야, 안개가 껴서 그랬는데, 야, 저기 되게 경치 좋고 그렇네요. 네, 여기 보니까 소가, 소들이 지금 여기 그 논에 들어가서 그냥 풀 뜯어 먹으러 지금 가고 있는 중이네요. 아. 아침에 요렇게, 어, 여기 주변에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 아, 저기 조금 아쉽지만 모양이 조금 틀어졌는데, 여기 근처에 요렇게 그 산 위에 요렇게 위에서 척척척척 양쪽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다랭이 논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뭐 캠핑장으로 바꾸고 이런 것도 있지만, 어, 여기에 운무 지금 껴가지고, 아, 아침에 일출 보고 지금 한 바퀴 돌아보고 있는데 경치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여기는 하장입니다. 네, 아침에 뭐 동네 쌀국수집 있길래 그냥 간단하게 아침 먹고, 어, 완자를 으깨했고요. 그렇게 해서 어, 고기 대신에 완자를 쓰는 겁니다. 아, 뜨거라. 국물이 좀 뜨거워서 그런데 깔끔합니다.
요건 닭고기 완자 같은데 약간 정확하게 음, 닭고기 완자 같고 요거는 고기 완자, 돼지고기 완자인 것 같습니다. 네, 먹고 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다랭이논 그 중간에 그 동그랗게 돼가 있는 데를 찾아왔습니다. 주위 경치 이렇게 돼가 있고요. 이야, 쪽에는 네, 조금 그 약간 좀 원은 아닌데, 예, 타원식으로 해가지고 하나 있고. 아, 좀 전에 여기 올라갔습니다. 아, 길이 없어가지고 논으로 가로질러 가지고 올라갑니다. 아, 근데 좀 고생을 했습니다. 와, 씨. 되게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논두렁 가고 있는데 여기는 폭이 좀 넓어요. 근데 위에 가면 갈수록 폭이 좁아져 가지고, 아, 이거 뭐 길이 없어 가지고 길을 만들어 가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는 반대편에 원형은 아니고 약간 좀 찌그러졌는데 그래도 와, 경치가 좋습니다. 야, 폭포 물 시원하게 내려옵니다. 와, 야, 올라가는 길에 저렇게, 예, 이렇게 해서 방 임대하고 계십니다. 야, 되게 멋있습니다. 야, 여기 폭포 물 계속 내려오고, 야, 경치 되게 좋습니다. 야, 야, 원앙 소리가, 예, 지나간 와중에도 풀 뜯어먹고, 아.
아, 운항 소리. 네, 새가 도망도 안 가고, 그 제가 볼 때는 이게 애기새 같은데 밥 달라고 막 그러는 것 같네요. <laughs> 사람, 사람 피해도 안 합니다. 너 뭐니? 너 이름이 뭐니? 밥 달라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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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그러는 거지? 네, 여기 그 안에 물 받고 있으니까 개구리가 들어와가지고 애들이 개구리 잡고 놀고 있습니다. <laughs>
Cầm các con của nó đi.
애들 안! 안!
Cầm các con của nó. Trời. Cầm các con của nó đi.
둘이 쌍둥이 같은데 재밌게 나는 수영, 수영하자고 오라, 오라 그러니까 그래도 구명조끼 입고 왔습니다.
Nhanh nhanh. Cầm đi. Cầm các con.
아,
Thấy chưa? Tặng mày đây.
여자애가 조금 더 용감하고 남자애가 좀 겁이 되게 많습니다. 수영하는 것도 아예 물을 되게 겁내하고 막 그러네요. <laughs> 자연적으로 개구리 갖고 놀고 있고. 네, 동네 날씨가 변화무쌍합니다. 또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뭐 그렇게 큰 비는 아닌데. 예. 네, 여기는 베트남 댐 공사 현장입니다. 공사 현장. 아, 아유, 짐 많이 싣고 오시네 다들.
저기 중간중간에는 조금 조그만 봉우리 산들이 있는데 그렇고, 그리고 지금 흙탕물이지만 물이 엄청 저 내려오고 있고, 예. 여기 조금 마을이 형성돼 가지고 요렇게 돼가 있네요. 아, 경치가, 야. 네, 박하시장에 왔는데 가마솥에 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그냥 모형인 것 같고요. 지금은 저녁 시간에 대해서 다 파장을 했고 비가 와가지고 다 이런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여기 뭐 파는 게 다 비슷한데 여기는 어, 그릇을 다 뜨-, 따뜻한 물에 끓여가지고 익혀가지고 살균을 하고 팝니다. 어, 베트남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파는 게 거의 비슷비슷한데, 예, 요런 게. 야시장 먹자 골목인 것 같아요. 먹자 골목. 아, 외국인들이 많이 <laughs> 있는 그 게스트하우스에 이리 왔는데, 예, 식당에 왔는데 햄버거를 하나 시켰던데, 예, 치킨버거를 하나 시켰는데 <laughs> 그렇게 갖다 왔습니다. 뭐 일단 구색은 맞췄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 한 입 먹어봤는데 이건 베트남식 퓨전 그 햄버거 같습니다. 반미에 그냥, 어, 치킨 이게 어겨가지고 패티를 하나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음. 예. 맛은 그냥 먹을만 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 먹어봤는데 그냥 뭐 새로운 경험을 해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식당에 또 재밌는 게 후식으로 바나나랑 수박을 주네요.